외부 밖에 있는 도장이 불량이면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고요. 근데 이게 도 안쪽 솔직히 잘 안 보이는 곳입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도장이 벗겨졌을 때 녹이 슬고 철판이 부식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있으니까 저는 이제 받는 건데, 근데 그럴 확률이 있지만 또 도장이 안 벗겨질 수도 있어요. 그 철판이 또 녹이 안 날 수도 있고 모르는 일인데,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선택을 도장을 받겠다로 선택한 것이고, 우리 저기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 또는 차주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나는 안 받아도 될 것 같다, 중고로 좀 팔 생각 있다 하신 분들은 안 받으셔도 되고요. 나는 오래 타고 받아야겠다 하신 분들은 내부 도장 무상수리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3년에 6만 킬로이기 때문에 그 무상 보증 기간 안에 받으셔야 됩니다. 이제 곧 지금 3년이 다가오고 있죠. 그 6만 킬로 넘는 차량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결국엔 무상보증 기간이 지난 차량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저는 아직 무상보증 기간이 안 지났거든요. 그래서 무상보증 기간 안에 지금 처리를 하는 것이고, 지금 무상보증 기간 이야기를 했으니 한번 무상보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직영 서비스센터 상관이 없죠, 그거랑. 그래서 무상보증 수리, 쉐보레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 같은 경우 무상보증 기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부품들, 일반적인 고장이 나거나 불량이 나오면 3년에 6만 킬로가 무상보증 기간이고요. 그리고 엔진 미션에 관련된 부분, 엔진 미션에 관련된 부분은 5년에 10만 킬로입니다. 그리고 퍼지 펌프 같은 경우는 4년에 8만 킬로인데 이번에 리콜이 들어왔죠. 리콜이 전부 다 아니고 어느 차량 2023년도 8월 31일까지 생산된 차량에 한해서 리콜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퍼지 펌프 같은 경우는 무상보증 수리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리콜이 들어왔으니까. 그런 식으로 그 무상보증 수리 기간이 있습니다. 무상보증 기간이 있는 거죠. 그래서 무상보증 기간에 맞게끔 수리를 하면 되고, 그러면 3년에 6만 킬로에 해야 되는 그 무상보증 기간 3년에 6만 킬로에 해당되는 그 부품들이나 뭐 간단한 어떤 고장.